안녕하세요. 닥터쥐와와 부부입니다. 제약회사나 방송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진실, 절대 쉽게 먹어서는 안되는 영양제. 오늘은 오메가쓰리입니다. 오메가쓰리 너무 좋은 영양제 같죠? 혈관에 좋고 심장에 좋고 하도 방송에서 주위에서 좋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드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오메가쓰리는 경우에 따라 피를 너무 묽게 만들어서 위험할 수 있어요. 갑자기 넘어져서 다쳤거나 교통사고 나거나 하면 지혈이 안 되어서 위험하기도 하고 수술도 어렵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 절대 그냥 드시면 안 됩니다. 첫째, 아스피린, 와파린, 엘리퀴스, 자렐토 같은 혈전약, 항응고제 드시는 분. 둘째, 멍이 잘 들고 코피가 작고 잇몸 출혈이 있는 분. 셋째, 수술 예정이거나 내시경, 치과 발치 앞둔 분. 이때는 출혈이 길어질 수 있어요. 한 줄로 정리하면 혈전약, 수술 예정, 멍 잘 생기는 사람은 오메가쓰리를 의사에게 확인하고 드세요. 복용 포인트. 등푸른 생선을 주 이 회 드시는 분은 오메가쓰리 안 드셔도 괜찮습니다. 주 일 회 드시는 분도 매일 드실 필요까지는 없겠죠? 오메가쓰리는 우리 몸에 필요하지만 누구에게나 안전한 영양제는 아닙니다. 닥터쥐와와 채널에 유익한 건강정보 많으니 좋아요, 구독하시고 얻어가세요.